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 장전체크 포인트입니다. 어, 전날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음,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어요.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삼팔 퍼센트, 나스닥 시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. 어, 일단 코로나십구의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그런 불안감이 좀 지속이 되면서 <clears throat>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어요. 중국 쪽은 이제 확산세가 좀 둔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세계 각지에서는 확진자가 좀 계속적으로 좀 나오면서 팬데믹 공포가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어, 남미 최초로 브라질에서 확진자가 좀 나왔었고요. 스페인 카나리 제도에 있는, 어, 테네리페 섬의 한 호텔에서는 확진자가 좀 나오면서 투숙객이 천 명이 격리 조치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미국 내에서도 지역사회 감염 등의 어, 코로나십구가 확산될 수 있다라는 그런 경고로 시장이 좀 밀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시장에서는 이에 따라서 <clears throat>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나 뭐 이런 부분들의 부양책을 내놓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반면에 이제 시장이 빠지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또 언급을 시작을 했죠. 어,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언론이 시장을 패닉으로 몰아넣는 등 코로나십구를 나쁘게 보이도록 가능한 모든 것을 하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에 있어서는 불안감을, 어, 형성을 해 나가고 있다라고 좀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좀 불만을 얘기를 하고 있고, 하면서도 이제 미국은 양호한 상황이다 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재차 강조를 하고 나섰습니다. 어, 경기 둔화 우려감이 계속되면서 안전자산인 국채시장으로 자금이 좀 몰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. 미국의 장기물 국채금리가 최저치를 좀 기록을 하고 있고요. 십 년물 금리가 일 점 삼 퍼센트 사상 최고치, 최저치를 좀 기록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해외 지수를 좀 잠깐 보게 되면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다 되돌림이 좀 나왔어요. 되돌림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는데, 아, 지금 보게 되면 나스닥 종합 같은 경우는 한 저점 됐을 때 갭상승 출발을 좀 했었어요. 그리고 난 이후에 변동성이 좀 나오다가 장중에 뭐 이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지만 좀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줬고요. 그 다음에 다우지수 같은 경우도 일단 반등에 좀 실패를 했어요. 이백사십일 선을 깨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여전히 시장에 있어서의 불안한 이 불안감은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백이십 선을 깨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죠. 사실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우지수보다도 나스닥 시장이 그나마 좀 강해요. 그렇다는 얘기는 산업재 쪽 섹터보다는 <clears throat> 사 차 산업에 관련돼 있는 IT 섹터들, 이런 기업들이 그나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인다라는 게 지수를 보더라도 어, 표현이 좀 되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결국에는 시장의 흐름들이 어, 반등권역이 나오기 위해서는 미국 시장도 반등이 좀 나와줘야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줘야 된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미국 시장 상승의 종목군들을 보게 되면 뭐 애플이라든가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 뭐 이런 기업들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이제 주요 종목군들을 좀 보게 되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강보합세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일 점 육 퍼센트대, 그다음에 티모바일이 어, 영 점 구팔 퍼센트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어요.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점 육사 퍼센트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는데, 어, IT 쪽 섹터, 반도체 장비 쪽이나 휴대폰 부품주들 뭐 이런 쪽이 그나마, 어, 반등에 좀 성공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국 시장도 뭐 이러한 <clears throat> 종목군들, 섹터들의 흐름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관심 있게 좀 봐야 되지 않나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한국 야간 선물 같은 경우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외국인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락으로 좀 해주는 하락 마무리가 좀 됐는데, 외국인이 거래소 시장에서 삼 거래일 연속적으로 대량 순매도가 좀 나오고 있어요. 기관 같은 경우는 삼 거래일 순매수를 좀 해주고 있지만 <clears throat> 매수에 대한 강도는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. 어, 거래소 외국인 주요 순매수 종목군들을 보게 되면 한진칼, 카카오, 엘지유플러스, 엘지전자, 한온시스템, 오리온, 엔에이치투자증권 뭐 이런 종목군들 좀 매수했는데요. 성장 섹터 그리고 저 피비알 종목군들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점, 그 부분들이 특이한 부분들이고요. 근데 이제 우려되는 부분들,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, SK하이닉스, 어, 대형 IT 쪽 섹터에 거의 뭐 육천억 가까이 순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, 이게 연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시장의 불안 요인을 좀 자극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거래소 기관 주요 순매수 종목군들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, 현대차, SK하이닉스, 셀트리온, 네이버, 삼성바이오로직스, 어, 이티에프 쪽은 적진 않았는데요. 이티에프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. 기관 같은 경우는. 그리고 그 이외에 IT 쪽과 제약 바이오 쪽의 순매수를 좀 지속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날 외국인이 천팔백억대 이상 대량 순매도가 좀 나왔어요. 기관 같은 경우는 이거래일 연속적으로 좀 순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수급 악화가 좀 지속되고 있다라는 점, 양시장 통틀어서 지금 안 좋은 그런 상황들입니다. 외국인이 매수한 코스닥 주요 종목군들을 보게 되면 케이엠더블유, 제넥신, 미코, 이오테크닉스, 탑엔지니어링, 실리콘웍스, 케이지 이니시스, 테크윙 뭐 이런 종목군들을 매수를 했는데요. IT 섹터죠. 성장 섹터 위주로 순매수를 좀 지속하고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기관의 코스닥 주요 순매 종목군들을 보게 되면 셀트리온헬스케어, 메드팩토, 케이엠더블유, 제넥신, 에이피시스템, 에스케이머티리얼즈, 에스티팜, 세경하이테크, 코나아이 뭐 이런 종목군들을 매수를 했는데요. 제약바이오 쪽과 IT 여전히 좀 성장 섹터 쪽에 순매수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오전으로 어, 여덟 시 삼십 분이에요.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확산과 관련돼 있어서 기자회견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요. 외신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급증한 국가에 대한 대책이 포함되고 한국도 추가 제한 등의 어, 대안에 포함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보도가 좀 있었어요. 그렇게 만약에 이 부분들이 되게 되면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다라는 거, 이 부분들을 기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장전인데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는지, 근데 한국 쪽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그런 얘기가 나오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요. 좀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. 어, 선물 기준으로 이백칠십칠 포인트 이하 권역에서는 매도할 이유가 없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좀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어요. 어, 많이 빠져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밀려 내려오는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게 된다라면 뭐 매도로 대응하는 그런 부분들은 옳지 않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한국 시장의 피비알 기준으로 영 점 팔이 배, 어, 십이 개월 포워드 피이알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십 점 구 배예요. 이제 저, 저평가 영역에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크게, 어, 우려할 부분들은 아니다. 다만 이제 어, 시장에 있어서의 변동성, 심리적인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라든가 변동성 이 부분들은 시간이 해결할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 만약에 시장을 빠지고 난 이후에 매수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여전히 IT 섹터 쪽을 유심히 좀 봐야 된다라는 거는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성장을 담보로 한 섹터들 같은 경우는 증시 회복기에는 가장 빠르게 반등을 합니다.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또한 가능하게 나타나는 게 성장 섹터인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수급 관심주로는 뭐 에이피시스템, 셀트리온헬스케어, 코나아이, 에이치비테크놀로지 뭐 이런 종목군들이 있는데요.
최근 들어서 종목군들의 매수를 해주는 <clears throat> 그런 종목군들의 수가 좀 상당히 좀 제한적이에요. 제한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, 일단 차별화된 뭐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는 있을 거예요. 그렇지만 이게 테마성의 종목군들이 흐름들이 나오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그냥 무턱대고 좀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어, 테마주에 대한 부분들은 대응이 좀 가능하신 분들만 접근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고요. 또 하나는 그 제 역배열 종목군들은 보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사실 이 산업재 쪽 섹터, 우리나라 쪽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예요. 이 산업재 쪽 섹터 같은 경우는 지수에 있어서 상승 흐름들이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. 나오고 있지는 않고 오히려 계속적으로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 산업재 쪽 섹터 많이 빠졌다라는 이유만으로 뭐 신규로 관심 있게 보려고 하든가 그런 부분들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꼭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시장이 침체로 빠져들거나 해버리게 된다라면 그들 종목군들이 더 빠질 수가 있어요. 회복을 하게 돼도 실적이 증가되는 성장을 하는 그런 섹터들이 더 추가적으로 빠르게 상승을 하고 고점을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일 수 있는 게 성장 섹터예요. 근데 어, 한국에서는 IT 쪽 섹터밖에는 없어요. 가장 강하게 상승을 할 수 있고 성장을 담보로 한 그런 섹터는 IT 쪽 섹터밖에 없다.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. 조정 시에는 역배열 종목군들을 보는 게 아니라 정배열 종목군들 위주로 보는 전략이 좋다라는 거, 그 부분들 좀 기억을 하시고요. 오늘 시장도 성공 투자 하시고요. 저는 내일 장전 시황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투자하십시오.